새벽 4시, 이 지긋한 세상은 아직 잠들어 있는데 안선희는 알람보다 먼저 눈을 떴다. 전기포트가 웅웅거리며 끓는 소리를 냈다. 김이 오르는 주전자, 한숨처럼 흩어지는 수증기. 그녀는 흰 앞치마를 매며 중얼거렸다. 오늘도 똑같지 뭐. 병원 구내 식당에서 일한 지 22년. 수백 명의 밥을 차렸지만 누구 하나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칼이 도마를 치는 소리만이 하루의 시작을 알렸다. 퇴근길 장바구니엔 두부와 달걀, 대파가 담겼다. 엘리베이터 안거울 속에 낯선 여자가 있었다. 이게 나야? 언제 이렇게 늙었지? 문을 여는 순간 손자들의 신발이 나뒹굴고 싱크대엔 그릇이 산더미였다. 그때 딸의 메시지가 울렸다. 엄마, 세탁기 또 멈췄어요. 내일까지 부탁해요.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고무장갑을 꼈다. 손끝에 주름 사이로 따뜻한 물이 스며들었지만 가슴은 얼음처럼 식었다. 그녀는 중얼거렸다. 나는 이 집의 식구일까 아니면 그냥 일꾼일까? 엄마, 도시락 4개요. 애들 소풍이에요. 엄마, 깨심무침 너무 짜요. 엄마, TV 소리 좀 줄여요. 매일같이 반복되는 명령들. 그녀의 이름은 엄마가 아니라 심부름센터였다. 몸살이 심해져 누워있던 날에도 딸은 말했다. 엄마, 그래도 애들 밥은 해야죠. 간단히라도. 그녀는 뜨거운 이마를 손바닥으로 짚으며 그래, 엄마는 밥 기계니까 웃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엔 눈물이 비쳤다. 그날 밤 선희는 딸과 사위의 대화를 우연히 들었다. 여보, 솔직히 어머니 때문에 불편하지 않아? 친구들도 집에 못 부르고 우리 생활도 제약받잖아. 그러게. 어머니 없으면 좀 편할 것 같긴 해. 그녀는 발끝이 얼어붙었다. 그들의 편함이 곧 자기의 부재라는 걸 그제야 알았다. 식당에서 끓는 국솥을 옮기다 그만 미끄러졌다. 아하! 뜨거운 국물이 손등을 덮쳤고 허리에서 뚝 하는 소리가 났다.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은 채 괜찮아를 반복했다. 의사는 단호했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최소 석 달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딸은 말했다. 엄마, 그럼 밥은 누가 해요? 그녀는 피식 웃었다. 그래, 밥 걱정부터구나. 수술날 간호사가 물었다. 보호자는 안 오셨나요? 없어요. 혼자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은 젖어 있었다. 수술 후 깨어난 병실. 옆 침대의 할머니는 가족이 둘러앉아 웃고 있었다. 그녀는 혼자였다. 천장을 보며 중얼거렸다. 나는 아무도 없는 사람이구나. 퇴원 날 허리 보호대를 찬 채 집에 돌아오니 딸은 말했다. 엄마, 한 달 동안은 쉬셔야 한다면서요? 그럼 저희는 어떡해요? 그녀는 미소 지었다. 그럼 너희가 해. 엄마, 그런 말 좀 그만해요. 이제 그런 말 안 해. 대신 행동으로 보여줄게. 며칠 뒤 그녀는 조용히 부동산을 찾았다. 이 집 팔고 싶어요. 가족분들은 아시나요? 제 이름이에요. 그녀의 눈빛은 단단했다. 며칠 후 집은 팔렸다. 새로운 주인은 신혼부부였다. 할머니, 여기서 행복하셨죠? 응. 하지만 이제 진짜 행복을 찾으려 해. 아들 가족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날, 거실엔 이삿짐 상자가 가득했다. 며느리가 소리쳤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이사하려고 싸놨지. 이사요? 어디로요? 남해. 그게 무슨. 그리고 이 집 팔았어. 정적이 흘렀다. 어머니, 저희는 어디서 살라는 거예요? 그동안 나한테 했던 것처럼 알아서 해. 아들은 머리를 감싸쥐었다. 엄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너희가 먼저 그랬잖아. 나 없는 게 편하다고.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칼날 같았다. 이 집은 내가 평생 일해서 산 집이야.
너희는 그냥 들어와서 살았을 뿐이야. 내 허리, 내 손, 내 청춘으로 세운 집이야. 며느리가 울먹이며 말했다. 어머니, 너무해요. 너무하다고? 평생 참은 내가 너무한 거니? 그녀는 문서 봉투를 식탁 위에 올렸다. 이건 증거야. 등기부도 내 이름, 통장도 내 이름. 법적으로 이 집은 나 혼자 거야. 혹시라도 소송 걸 생각 있으면 해봐. 두 사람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그동안 나를 무시한 대가야. 남해의 바다는 잔잔했다. 작은 집 그리고 바람의 식탁이라 쓴 나무 간판이 바람에 흔들렸다. 그녀는 커피를 내리며 중얼거렸다. 이제야 내 인생의 향이 난다. 아들이 찾아왔다. 엄마, 미안해요. 제가 너무 늦게 알았어요. 그래. 알면 됐어. 그런데 우리 집은 이제 너희 집이 아니야. 너희 손으로 새로 시작해. 그게 진짜 독립이야. 며느리는 울면서 말했다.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용서는 했어. 하지만 잊지는 않을 거야. 그녀는 창문을 열었다. 바닷바람이 방 안으로 밀려들었다. 그녀는 커피잔을 들고 천천히 말했다. 이제야 알겠어. 참는 게 미덕이 아니었어. 내가 너무 오래 착하게만 살았던 거야. 그녀는 등 뒤로 떠나가는 가족의 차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이제야 진짜 내 세상이 왔네. 바다 너머로 해가 천천히 떠오르고 그녀의 미소엔 후회 대신 평화가 깃들어 있었다. 이제 누구의 엄마가 아니라 그냥 나로 살 거야.